야, 지안이 잘하네. 해봐.
자, 또. 으이씨야. 쟤네 갖고 와. 어, 뛰어. 우리야.
이게 끝이야? 지안이 무거웠나? 안 들어.
그래, 힘세.
무거운 거로 들어주지 않아.
그래, 맞아.
응.
우리 지율이가 힘세.
지안아, 이거 들어봐. 지안아. 야.
어, 나 올리는 게? 아, 낙엽도 놔야 되고.
됐다.
이야, 잘하네.
여기 있다. 의자 받아.
나는 이거.
거기 앉아야 돼? 옷은 난리가 나고. 지안아?
지안아, 여기 있어. 받아. 네가 와야지.
응. 받아, 지안. 할머니 보고, 할머니 보고. 할머니는?
할머니 보고. 할머니 얼굴 보고.
눈 어딨어? 눈 보기 힘드네, 지안이.
야.
어휴, 우리 지율이 뭐 난리 났네.
이야, 힘쓰는 거 봐.
집이 멋있는데. 자,
집이 얼마나 힘쓰다고.
두 손. 와. 어. 으이씨야.
됐다. 이거 어디 있어요?
저기.
여기 있어.
지율이가 좋아하는 미로도 있어. 가보자.
어, 조금 더 하고 지금 힘 있어, 얘 지금.
응. 네.
올라와. 나 잡아. 응. 조심해.
넘어지겠는데? 지안아? 어떻게? 다른 데다 할까? 다른 데다? 어, 거기다 해봐.
자.
응.
어, 지안아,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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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지안이.
내가 들이.
아, 지안아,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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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들어.
뺏겼어.
여기도.
어. 얘 지율이가 도와주려고 지안이?
지안이 바빠.
이것도 들어.